반갑습니다. 현추입니다. 오늘의 운세 쥐띠 2019년 10월 5일입니다. 토요일이죠. 오늘 쥐띠는 오전 시간에 공부하는 사람 또는 뭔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승부하는 사람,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사람, 그 다음에 인맥을 만드는데 좋은 시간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 오전 8시 전후 한 시간에 인맥을 만들기에 좋은 시간이니까 산에 가시든 등산을 하시든지 낚시를 하시든지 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 10시경에는 아주 기쁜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분실의 위험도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세요. 우리 형님은 모임을 좋아하시는데 오늘 가는 모임은 상당히 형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하지만 오늘 12시 전후로 한 시간에는 이성으로 인해서 조금 골치가 아플 수 있으니까 주변에 이 여자분들하고 이렇게 어느 말을 섞을 때 조금 주의하시고 심한 농담은 좀 자제하세요. 곤욕 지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후 2시경에는 여자분 쥐띠는 남자로 인해서 놀랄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좀 주의하시고, 특히 오후 4시 전후한 시간에는 멋진 남자의 대시가 기대됩니다. 혹시 쥐띠 중에 처녀 또는 돌싱 있으신 분은 멋진 남자의 대시를 한번 기대해 보세요. 하지만 이 6시경에 만나는 이성은 남자 여자 다 좀 골치 아픈 이성입니다. 주의하세요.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밤 시간에 8시경에는 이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 이렇게 성가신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애들 한번 챙겨보세요. 형님 조카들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10시 이후로는 이런 구설수도 있고 간제 시비수도 있으니까 형님 되도록이면 오늘 일찍 모임 마치고 일찍 들어와 가지고 집에서 쉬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감사. 좋은 하루 되세요.